안녕. 오늘의 컨텐츠 취업하기 두둥. 자, 지금 잡코리아를 깔고 있어요. 아시죠? 저 서브폰? 심심하면 이걸로 구독자 늘리고 뺐다 누르고 뺐다 하는 거. <laughs> 자존감이 떨어질 때는 이걸로 막 구독자 작업을 하다가 자존감이 또 회복을 하면 이걸로 자동 구독자를 막 빼고 잡코리아를, 아니 잡코리 땡을 설치하고 있어요. 지금은 취업준비생 버전, 즉 취업준비생 백수 버전이니까 <laughs> 비계에 누운 거예요. <laughs> 이건 다 콘텐츠를 위한 겁니다. 콘텐츠 컨셉에 어울리는 자세라고 볼 수 있죠. 누가 정자세로 취업 준비해? 자, 설치가 다 됐어요. <laughs> 미안해요. 저장 공간 주소록을 확인합니다. 뭐 확인하든지 말든지 뭐 알아서 해. 자, 뭐 몰라요. 좋아요. 아, 나 이런 게 제일 싫어. 혜택 및 이벤트 알림을 수신하시겠습니까? 싫다고! 거절 눌러요. 여러분, 싫을 때 싫다고 말하는 거에 조심하세요. 여러분이 싫은 걸 싫어한다고 말하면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. 공격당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싫어하는 걸 싫어한다고 말할 땐 조심해야 돼요. 싫어요. <laughs> 제가 무슨 개발자라고 했죠? 뚜둥. <laughs> 파워빌더. 나한테 관심이 없는 거야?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 나한테 관심이 없을 수 있어. 오! 오타났나? 파워빌더래. 너 자신한테 관심이 없는 거야? 어. 이거 뭐야? 왜 이렇게 떠? 이게 아닌데? 아, 채용 정보. 통합 검색 쪽 봤거든요. 뭐야? 검색이 안 되는데? 어디서 검색해야 돼? 로그인 안 해서 그런가? 파워빌더. 파워빌드. 내 뭐 이상한 거 검색했나 본데? 왜 검색 결과가 없어? 여러분 미안합니다. 여러분, 저도 저한테 관심이 없었나 봐요. 파워빌더인데 파워빌드라고 검색하고 있고 요즘 정신이 나갔어요. <laughs> 자, 검색해봤어요. 서울 중구에서 사람을 모아 초긴급. 오, 나 여기 힘줄 나. 오.
SI 사업부, SI. 제가 뭐라 그랬죠? SI는 돈 많이 주고 빡시다. 월 세전 560조. 일이 얼마나 빡시다는 거야. 지원해볼까? 무슨 처음부터 강적이 나와. <laughs> 예, 두 번째 보고 있어요. 맥심 4천, 4천. 맥심 4천. 근데 맥심이 맞나? 오, 4,500까지. 오, 면접부 결정. 오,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 어디야? 아, 너무 멀어. 고양시, 고양시 멀어. 세 번째 보고 있어요. 그냥 금천구래요. 별 다른 거 없네요. 인사급여 4천, 4천. 금천구. 응. 초등급 개발자한테 4천. <laughs> 남편 들어왔다. 사람들 구할 때 보면은 자격증 막 얘기하는 데가 있는데 자격증 필요 없어요. 정보처리 기사 물론 있지만 필요 없어요. 그런 걸 왜 봐? 경력만 보면 돼. 뭐 신입 뽑아? 아, 신입은 필요해요. 경력장 필요 없어. 응. 어. 왜 돈을 다들 안 써나? 돈이 중요한데. 아, 대충이라도 얼마쯤 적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자격 요건, 차량 소지자 이런 거 뭔지 알아요? 없나? 영업 띵 띄우는 거야. 이런 거, 아, 이런 거 아니야. <laughs> 대구, 대구, 대구. 대구 탈락. <laughs> 부산, 부산 너무 멀어 탈락. 홍콩도 있어. 홍콩, 홍콩 탈락. <laughs> 많이 나오진 않는데 지금 한 3페이지 정도 나왔어요. 주로 전사는 서울이 많아요. 주연아, 엄마 콘텐츠 찍는데 너 지금 똥 싸는 거야? 아, 촬영하다가 주연이 똥 기저귀 갈고 왔는데 촬영 중에 주연이가 똥을 쌌으니까 이 영상은 대박이 날려나? 두둥. 헉! 주연이한테 고마워해야지. 두둥. 아우, 심하게 나오는데?
응? 제주도 한번 가볼까요? 카지노다! 강원랜드 가봤어요? 난 가봤지롱! 자세한 설명은 생략한다. <laughs> 자세한 이야기는 생략할게요. 제 지원할 게 첫 번째밖에 없네요. 560 준다는데. <laughs> 우선 저희 집 둘째가 어린이집 적응 기간이 필요한데. 주연아, 너 왜 거기 껴있어? 응? 너 왜 거기 껴있는 거야? 아, 막상 다른데, 아니, 그 일 하려고 생각하니까 불안 초조, 불안 초조, 어떻게 해야 되지? 불안 초조, 불안 초조. 아직 합격도 안 됐는데 왜 이러는 거야? 불안 초조. 아, 불안 초조, 불안 초조. 집에서 놀고만 싶은데. 덕분에 컨텐츠 하나 더 얻어가네요. 카지노! <laughs> 취업 준비생 여러분, 힘내세요. 아, 신입은 힘들 텐데. 힘내세요. 어딘가 인연이 있겠지? 힘내세요.